자, 이미지를 지금 수집하는 과정에서 저작권이 있는 이미지지만 제가 참고로 좀 보고 있습니다. 자, 크기를요, 그냥 붙여서 레이어를 붙여서 하다 보니까 너무 큰 것 같아서요. 여기에 이게 오브젝트를 선택한 다음에 저 스케일, 예, 스케일을 더블 클릭하시고요. 스케일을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여러분 맨 위에 유니폼 스케일이라고 하는 파트에 예를 들면 이십이라고 치시고 엔터키를 치시면 이십 퍼센트만큼 작아진 애를 만날 수가 있어요. 어디 있나 봤더니 밑에 있네요. 일일이 크기를 조절하는 건 너무 어려우시다. 예, 스케일 더블 클릭. 어, 직접 크기를 조절하는 방법도 있었죠. 검은 화살표에다 놓으시고 이렇게 시프트 키를 누르면서, 아, 이게 이제 한국인의 밥상 문화와 관련된 저작권 이미지들을 제가 잠깐 참고로 보는 거예요. 직접 쓰는 건 아닙니다만. 아, 이렇게도 캐릭터를 그리니까 예쁘네. 예, 다 저작권이 붙어있는 그림들이 다 직접 쓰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무언가를 알리는데 가장 친근한 게 바로 그림들이거든요. 여기도 쌀 한 톨처럼 되어 있는 건데 이미지 복사했고, 여기다가 컨트롤 브이, 어, 그냥 비율에 따라 줄이고 싶으면 스케일 도구를 더블 클릭, 여러분이 원하는 수치를 선택했고 더블 클릭. 아마 앞에 수치를 기억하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엔터키를 치시면 <laughs> 이십 퍼센트라 너무 작네요. 자, 제가 참고용으로 가져온 그림들이고요. 자, 이러한 그림들을 만드는 방법들을 어, 제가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스케치는 기반이 돼야 됩니다. 이건 남의 그림에다가 베끼게 되면은 저작권이, 내가 그린 건데요. 예, 하지만 저작권이 위배가 돼요. 자, 이미지를 적당히 맞춰놨는데 씨에스 식스, 씨에스 식스 버전은 못 쓰시고요. 지금 제가 씨씨 버전, 씨씨 이천이십을 쓰고 있습니다. 이미지를 선택한 다음에 예, 오른쪽에 보시면은 예, Properties, 뭐, Properties라고 여러분 뭐, 어, 요즘 툴들이, 프로그램들이 이런 Properties 속성창에서 대부분 제어해 주죠. 예, Crop Image, Crop Image를 이용하시게 되면 어, 이미지를 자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꾹 누르신 다음에 어, 제가 필요한 부분은 요만큼 참고입니다. 참고, 진짜 사용하는 거 아니고요. 그래서 엔터 치시게 되면 포토샵을 안 쓰고도 자를 수가 있어요. 아주 귀엽게 만든 캐릭터네요.
자, 어, 항상 어떤 이미지들은 어떤 자극이 되죠? 어, 이런 걸 다 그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 글씨 주변에 어떤 형상을 좀 꾸며본다거나 그런 방식으로 많이 쓰는데요. 제일 많이 쓰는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도형을 많이 이용하는 방법들이죠. 한국인의 밥상이란 컨트롤 Alt 이, 제가 이렇게 이런 글씨를 써봤는데요. 이 글씨에 어울리는, 자, Alt를 안 눌렀네요. Alt 눌러야지 복사가 되고 있고요. 자, 제가 타원을 한번 그려볼게요. 타원, 예, 이 원도구입니다. 원도구고요. 여러분들이 펜 툴로 그려도 되지만 도형은 그냥 이런 애들 쓰시는 게 좀 낫거든요. 자, 제가 아주 심플하게 어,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어, 이 색체계를 꼭 보셔야 돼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바뀝니다. 오케이. 어, 시작과 끝이 없는 쉐입 모양이죠. 자, 그리고 맨 꼭대기를 가볼게요. 보시게 되면 여기 나와 있는 것 중에 뭐 여러 유형을 만들어 둘 수가 있어요. 어, 일단 현재 보이는 대상 Alt키 눌러서 이렇게 선만 나와 있기 때문에 선만 잘 움직여서 사본을 만들어 볼게요. 어, 이렇게 얹어도 좋은데 상 모양을 좀 띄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커야 될까? 선밖에 없는 애라 조심하셔야 돼요. 야, 선만 잡고 Alt키. 가운데를 누르면 어, 가운데도 움직여 줄 수도 있겠네요. 자, 근데 어, 선밖에 없는 애라 이제 가운데를 오, 안 되네. 예. 가운데는 실제 아무것도 없는 애라 이런 데는 움직일 때 이런 표시가 나타납니다. 사본 만들라고 하지? 이런 식으로. 이건 그냥 움직이는 거. 못 움직여요. 어, 안 나타나죠? 지금은 나타나죠. 사본 만들기. 사본은 왜 만들었냐? 다양한 표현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자, 일단은 제일 처음으로 해볼 만한 표현 방법은 위에 있는 선의 어, 형식을 좀 바꿔보는, 스타일을 바꿔보는 방법인데요. 자, 위에 있는 이 친구, 유니폼. 어, 이걸 누르면 이렇게, 어, 이렇게 좀 표현되네요. 어, 글쎄요. 어, 테두리 두께를 올려주시게 되면은 한국인의 밥상. 아, 근데 여기는 끝에가, 예, 그냥 선을 그리게 되면 선의 모양을 이거라고 친다면, 어, 이러한 모양이 아니라, 어, 약간 이렇게 위아래가 유선형 모양으로 튀어나온 것처럼 만들어주는 형태를 말해줍니다. 그래서 의외로 이러한 표현을 펜 툴로 이렇게 두껍게 그리는 게 아니라, 어, 그냥 선만 그려주기만 되면, 어, 누르는 거에 따라서 같은 형상인데 기본 이거는 유니폼, 예, 그 다음에 내려보시게 되면 다 그런 유형들이 이 안에 좀 들어가 있어요. 누를 때마다 다르게 보여지는. 그리고 이미 그려진 애들도 이럴 때가 바로 방해가 돼서 얘를 컨트롤 투 잠궈 놓고 쓰셔야 된다는 거예요. 오! 이렇게 해도 선택이 안 되기 때문에. 저 다른 거 없나? 보셔가지고 뭐 누르시는 거에 따라서 다르게 표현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표현 방법 말고요. 브러쉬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예, 한국인의 밥상. 일단 느낌은 나쁘지 않아. 예, 밥상 같은 느낌. 자, 근데 다른 표현도 한번 봐볼게요. 잠깐만, 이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컨트롤 Alt 투, 여기 있는 둘을 이렇게 주면 이게 좋아, 이게 좋아 할 때 구분하는데 글씨가 있는 것과 없는 거는 좀 차이가 날 것 같아요. 자, 선택해 본 다음에 브러쉬를 알아볼게요. 자, 어, 여러분이 선택한 이 선, 나머지는 이렇게 글씨들은 컨트롤 투, 이거 잠궈주세요. 잠궈봤고요. 자, 브러쉬라고 하는 걸 한번 볼게요. 선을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 있는 브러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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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brushes, 예, 브러쉬. 내려가 보겠습니다. 쭉 내려가 볼게요. 이런 애들, 이런 애들 많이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짠. 한국인의 밥상. 어, 터프하게 좀 그려져 있죠? 어, 러프하게. 그래서 이런 표현 방법 보신 적이 있다면 바로 여기서 만든 겁니다. 여기서 만든 거고요. 선이 딱 그려진 것까지 보이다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런 글씨를 좀 방해하고 있네요. 자, 보이는 선은, 어, 간단하게는, 어, 여기 있는 Direct Selection Tool을 이용하거나, 자, 지금은 제가 이쪽 점만, 요거가 안 잡히는 이유는 잠궈놨기 때문에 요거 선택하고 지우기를 한번 해볼게요. 아유, 요 정도밖에 안 나오는구나. 자, 아니면 점을 중간에 추가를 해서 점은 pen tool로 추가하시는 게 좀 좋은데, pen tool은 자동으로 어, 추가하기랑 add와 delete가 가능해서 그냥 pen tool에 놓으시고, 어, 여기 이렇게 점이 있는 자리는 마이너스로, 점이 없는 자리는 플러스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플러스를 눌러주고 여기도 플러스를 누른 다음에 여기 있던 이 자리는 어, 바로 마디를 저기 하얀색 화살표를 이용해서, 여기 많으니까 복잡해 보이죠. 이렇게 얘만 선택해서 delete. 어, 이런 거 많이 보셨다면은 저렇게 한 거예요. 마디를 끊어서 어, 중간에 어, 네, 어, 지금 뭐 밥그릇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아니면 밥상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예, 저렇게 해서 마디를 어, 요 마디 끊는 게 좀 잘 이해가 안 되신다면 제가 옆에 도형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예, 점이 네 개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네 개가 있고요. 그리고 pen tool, P 누르면 pen tool의 단축키예요. 어? 나는 X자가 아닌데요. Caps Lock 키를 누르시면 어, Precise cursor, 이거는 전, 뭐랄까, 정교한 선택을 위한 파트고, 이렇게 누르게 되면 가장 무난해 보이는 커서 모양인데, 어, 여기서 컨트롤 Y를 잠깐 눌러볼게요. 컨트롤 Y를 누르게 되면 여러분들이 선택한 외형들, 테두리만 라인 형태로 보여줍니다. 지금 제가 여기에서 어, 여기 특정한 부분에 점을 추가해 봤고, 여기를 추가한 다음에 현재 보이는 가운데 요 부분, 요 부분만 delete로 지운 겁니다. 그래서 저런 형상이 좀 보여진 겁니다. 저런 영상이. 자, 그래서 어떻게 만들었는지 궁금하셨다면 요 모양을 좀 참고로 보시면 좋겠고요. 어? 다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다시 컨트롤 Y를 누르셔야 되는데, 컨트롤 Y가 뭔지 view에서 보시면 preview와 지피유 preview 두 가지가 있는데, 아웃라인 형태로 보고자 할 때 컨트롤 Y를 눌러서 이렇게 외형을 좀 많이 사람들이 본다고 합니다. 컨트롤 Y, 컨트롤 Y를 계속 눌렀다 껐다 눌렀다 껐다 하는 겁니다. 형상만큼 외형선이 보여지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 시리즈는 계속 밀고 나가는 게 좋겠다라고 한다면, 어, 실제는 이 친구는 위에 있는 애를 응용해서 만드는 게 좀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밑에 있는 선은 두께를, 이걸로 높여보겠고요. 이거 누르고 있는 거예요, 제가. 예, 하나 더 눌러볼까요? 아, 이건 퍼짐 정도가 너무 격해서 좀 보기 흉하네요. 자, 일러스트레이터는 많은 라이브러리 형식이 있어가지고 어, 동일해 보이는 모양이라도 다르게 보여줄 수가 있거든요. 역시 복제. 자, 지금 보이고 있는 이 모양이 너무 똑같은지라 다른 형태를 알아보려고 하는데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브러쉬라고 하는 것에 더 있어, 모어를 뜻하는 저 석삼자, 예, 라인 쓰리 저 표시를 누르시고 라이브러리 브러쉬 도서관에 찾아가서 나는 내가 원하는 브러쉬 유형을 찾아보겠다. 어, 예, 브러쉬 라이브러리입니다. 보시고 Artistic, 예, arrow는 화살촉 종류가 있고요. Artistic은 예술적인 그런 느낌이 있고요. Border는 테두리. 어, 제가 일단은 찾아 들어가 볼게요. 여기 뭐 하는 데예요? 화살표 모양을 만들어주는, 어, 도서관입니다. 어, 이게 뭔데요? 여러분이 만약에 그리셨던 그림이 있다면은, 어, 대상을 눌러보게 되면은, 자, 제가 얘 누른 다음에 이걸 눌러볼게요. 아, 테두리가 너무 두껍구나. 테두리를 좀 줄여볼게요. 보이시나요? 저렇게. 어, 어, 저거는 안 그리고 그림 자체만으로서, 어, 조금만 건드면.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게 밥상이지 화살촉은 아니거든요. 부러진, 부러지기 직전에 화살처럼 보여서 안 예쁘죠. 자, 다른 거 없어요? 아, 다른 거 많아요. 다른 거 많, 워낙 많아서. Brushes. Brushes는 참고로 에프 파이브를 눌렀다 껐다, 눌렀다 껐다, 눌렀다 껐다. 에프 파이브는 포토샵과 일러스트레이터의 brushes 창입니다. Brushes 창 단축키입니다. 어, 포토샵에는 몇 개 없습니다만 일러스트레이터는 무궁무진합니다. Artistic, 예술적인 애들을 모아놨다고 합니다. 아, 여기가 물건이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일단은 artistic, calligraphic. 이? 예. 아까 있는 애들도 옆방에 와 있어요. 손님으로. 에이, 이름만큼은 좀 멋있는 게 없는데?
예, 이 찾아가는 게 좀 그래서 그렇지. 아티스틱에, 어, 이번에는 뭐 여기까지 보시면은 뭐 요 동네 느낌은 아실 것 같습니다. 어? 이런 거는 예, 붓글씨에서 많이 보는 듯한 느낌인데요. 다 퍼진 것 같은 느낌들. Artistic paint brush, 예술적인 페인트 브러쉬 이런 뜻인데, 어, 이거 제가 맛집 하나를 좀 발견한 느낌입니다. 자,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어, 어, 시작하는 부분과 끝나는 부분을, 어, 이걸로 표시해 둔다는 표시예요. 자, 그러면 원래대로 돌아가서 이게 아니다. 이것도 아니다. 제가 이거 눌러보겠습니다. 선의 두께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선의 두께를 눌러보시는 거에 따라 느낌이 완전 틀립니다. 어, 나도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예, 지금 제가 보여드릴 만한 거는 어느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요 위치가 어디 있었냐를, 어, 보시게 되면은, 어, 대상을 좀 찾은 것 같습니다. 지금 봤을 때는, 어, 이 두 개가 장바구니에 담은 거예요. 와, 제가 봤을 때는 너무나 괜찮아요. 잠깐만, 이왕이면 요 시리즈로 몇 개를 만들고 싶은데, 예, 그래서 그럼 몇 개를 이렇게 Alt키 눌러서 복제본 해보겠고요. 자, 글씨가 방해가 되니까 이 녀석들을 드래그해서 컨트롤 투 잠궈 보겠고요. 야, 이거 아까 했어. 이거는 잠깐만. 어, 느낌 나쁘지 않아. 느낌 나쁘지 않아요. 이거는 비슷해. 비슷해. 비슷. 예, 종류가 하도 많다 보니까 뭐 파도 치는 모양이라든가 이런 거. 예, 어, 지금 제가 여기서만 계속 보여드리고 있죠. 음, 한국인의 밥상. 펜 툴을 쓰시는 분들, 펜 툴로 쓰신 것도 같이 적용해 주실 수가 있어요. 점 찍고 여기 한번 거쳐가고 여기 거쳐갈까요? 쭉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어? 어, 중간에 끊을 때는 컨트롤. 자, 지금 이게 색상 체계가 필 컬러 위주로 돼 있다 보니까 이거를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요. 이렇게 해야지 얘를 쓰실 수가 있어요. 자, 한번 눌러볼게요. <laughs> 두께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 일단 두께부터 좀 조절하겠습니다. 형상에 따라 좀 틀려가지고요. 한국인의 밥상. 예, 위에 뭔가 담은 것 같은 느낌.
선을 좀 길게 뺄 걸 그랬나? 예, 그래서 어, 해봤던 것들 중에서 어, 뭐가 어울릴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많은 대상들 중에서 찾아보시면 이건 약간 우리나라 한국의 전통적인 느낌이랑 조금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표현 방법이. 이런 걸 많이 보셨다면은 바로 Artistic Paint Brush에서 어, 작업했던 결과물입니다. 자, 위치는 어, 마지막으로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고요. 어, 프로 일러스트레이터를 열었다. 음. 에프 오 번을 눌렀다. 음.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석삼자 눌렀다. 브러쉬 라이브러리 가고 Artistic에 어, 찾아기가 되게 복잡하죠. 예. 페인트 브러쉬 제가 이거 썼고요. 나머지는 어, 수채화 브러쉬 뭐 이런 애들도 있는데 저는 요거를 이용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혹시 다른 것도 궁금하시다면은 막 찾아보시면 아주 다양한 종류가 무지 많습니다. 요거는 안 썼던 거니까 watercolor 찍어보겠습니다. 예, 이건 뿌옇게 보여주는 그런 목적이네요. 음, 자, 이분한테 어, Alt로 복제를 해보고 이분한테 좀 부탁해 볼게요. 예, 이거는 컬러가 들어가주면 너무 좋은데 컬러가 안 들어가서 그러네요. 이 watercolor 같은 경우는 watercolor를 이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뿌연 게 선의 색깔이랑 좀 관련이 있어요. 선의 색깔과 관련이 있어요. 지금 회색이라 이렇게 나타나는 거고요. 이걸 더블 클릭하거나 해서 여러분들이 컬러를 정해 보시고, 아니면 스와치에도 있으니까 어, 맨 꼭대기 예, 요 자리입니다. 여기서도 색상을 고르실 수가 있으니까 펼쳐서 어, 컬러 여기도 다양한 게 많아요. 누르시는 거에 따라 틀리니까 누를 때마다 느낌이 틀려지기 때문에 보셔가지고 느낌 나 이거 너무 괜찮은데 하신다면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만 쓰지 마시고 사 번 만든 거에는 다른 컬러로.
아니면 다른 느낌의 테두리를. 자, 창은 이렇게 좀 빼놓고 봐볼게요. 한국인의 밥상, 얘를 맨 위로 컨트롤 시프트 대괄호 닫기. 자, 집중. 의미만 던지면 작품이 됩니다. 자연과 친화가 된 한국인의 밥상 이야기. 위에 이파리만 딱 얹어주면 좋은데, 저 파란 색깔은 맑은 하늘을 뜻하고, 저 초록빛은 우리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식재료를 말한다. 의미에 따라서 일러스트는 붙이고 이런 거에 따라 틀리게 뭔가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예, 밥상 뭐 근처에다 뭐 수저를 꼽는다거나 이런 파격적인 걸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제가 우연히 해봤지만 컬러가 너무나 예쁘게 나와서, 아, 요거를 만약에 로고로 정하겠다 한다면 요걸로 하셔도 됩니다. 기타 이제 도형이라던가 펜 툴을 이용해서 더 많은 걸 하셔도 좋은데, 어, 요 정도까지 해서 뭐 로고를 한번 정해봤습니다.